저는 말이죠. 지금 끌적거려 봤는데 한번 볼까요?
네. 네.
저는 조선시대 그 김대감에게 보내는 시죠.
아, 김대감이요?
김대감.
김삿갓 아닌가?
가만 좀 계세요.
아니, 알았어, 알았어. 해라, 해라. 예, 내, 내 성격도 있는데.
김대감.
아, 정말 기뺀다, 진짜. 아.
정말 오늘 지치는데요.
아, 정말 지.
난,
너까지 지치면 어떡해. 저 지금 많이 지쳤어.
아, 좀 그만 좀 하세요, 형님.
난,
아, 좀 그냥 들어줍시다.
아니 좀 제발 좀 들으면 안 돼요?
아, 이거 이렇게 힘든 거예요, 듣기가?
제발. 김대감 지금 김대감 몇 번이나 왔는데 지금.
좀 가만히 좀 계세요. 예? 형님, 좀 가만히 좀 계세요.
형님.
딱 일 분만.
아, 나, 나도 김대감이야.
이거는, 맞아.
아, 알았어요.
이거는 지금 해가지고 말이 안 돼요.
아니야, 괜찮아요.
시, 시는 안 돼요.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난 해봐.
괜찮아요.
이거 하지, 이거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아니 아니 하세요 하세요.
아니, 아니, 하지 마. 아이.
아니 A, 제가 얘기했잖아요.
형 듣고 싶어요, 형. 국진이 형. 국진이 형 듣고 싶어요.
A형이라고요. A형은 그러면 안 된다니까.
아이.
이게 말이, 예.
국진아.
오빠 진짜 듣고 싶어요.
해. 나는, 나는 A형을 좋아해.
형님, 제가 이렇게 예, 감싸주고 있을게요. 네.
근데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아, 해요.
괜찮아요. 알아서
아.
여, 여기 전문 뭐
이해할게요.
예.
말 되는 거 누가 있냐? 다 그냥, 그냥.
그러니까 이 형도 썼는데요, 뭐, 여기 이것도 있는데, 뭐.
어.
넌 내 시를 너무 무시한다.
근데 사실 그 끝에 마무리는 솔직히 애드립이셨잖아요. 이거 끝 마무리 안 돼 있잖아요.
여기 백지가 없어서 그래. 너는 백지를 항상 가지고 다니지만.
야, 오늘 빵빵 터지네. 야.
네가 초반에 뭐 안 된다 그래. 그래서 후반에 내가 많이 혼내니까 해봐. 국진아. 뒤에 한번 해줘봐.
그 다음이요.
아,
아, 그러니까, 아,
연결해주세요.
이런 분, 이런 분이 아니에요.
처음부터 다시 읽으세요. 예.
자,
제가 읽을까요, 그럼?
이게, 이, 이거 못 읽을 텐데 이건
그럴 것
호랑이 한번
말이 안 돼요.
같아요.
살려봐. 해봐, 해봐.
김대가. 나는 이천팔 년.
팔 년.
어.
이천팔 년.
아, 미안합니다. 김대가.
뭘 팔려?
나는
이천에 팔, 이천에 파는 거야? 아, 무슨 물건이길래 이천에 팔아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예. 아, 아, 이천, 아, 이천팔 년 이랬구나, 내가.
이천, 이천팔 년.
아, 나는, 아, 김대가.
싸게 팔렸다, 야.
말이 계세요.
이천에 팔렸어요.
야, 김대감이 이천에 팔렸대. 야, 김대감이.
참네. 아, 나.
야?
예, 알았어요, 이제.
야, 오천 원 줘야지.
참네. 아, 나, 참네. 아, 나. 아, 이거 지금 형님 분위기 탔잖아.
야, 아무리 지금 어렵지만 이천이 뭐니?
분위기 탔잖아. 빨리 분위기 탔잖아. 예. 예.
오천 원 줘야지.
알았어요. 그만하세요, 좀. 아, 나 정말. 예.
<laughs> 김대감.
예.
김대감, 난 이천팔 년 끝자락에 있어.
음.
상상이나 했어.
응.
김대감, 이천팔 년은 삐까번쩍하오. 바퀴 달린 자동차가 오른쪽 발만 밟으면 말보다 빠르오.
음.
상상이나 했어? 김대감이 좋아하는 달에 우리가 갔다 왔어.
음.
이게 나예요.
아니, 어딜 갔다 왔다는 거야, 그래.
아니, 아, 왜 이 깊은 이 시를 이해를 못하세요?
뭐야, 그럼.
과거에 있는 누구한텐가 그 사람이 정말 궁금해했을 미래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걸 표현해 주신 거잖아요.
응. 그래서 이제 조선시대래잖아.
이 시의 깊은 의미는 뭐냐면요.
김대감이 이천에 팔린 거죠.
내가 살고 있는 오늘이 누군가가 진짜 살고 싶어 했던 그 날이 될 수 있다는 걸 지금 얘기해 주신 거예요.
응. 그래, 열, 열심히 살아라.
그렇죠.